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여기 나와 있는 타이코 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게 있는데 그걸 결국에는 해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다음 시나리오를 좀 체크해 보면서 여러분들 한번 좀 볼게요. 우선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게 있어요. 이 두 가지가 겹쳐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걸 성공시키나 꼭 봐야 된다라고 했는데, 자, 우선 그 중에 첫 번째가 뭔가요? 타이코 지금 업비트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라인이 뭐라 그랬어요? 첫날봉이에요. 그리고 첫날봉에 지금 가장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여기가 가장 중요한 자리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살짝 밑으로 장이 빠지면서 빠졌다가 지금 요 자리가 사람들이 여기서 지금 쭉 빠져있기 때문에 첫날 들어간 사람들이 단타로 끊고 나온 게 아니다라고 하면 지금 거의 다 물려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다가 다시 자기 본전쯤 근처까지 올라오려고 하면은 던지고 싶어지는 게 사람의 기본적인 지금 수백 년 동안 이 시장에서 바뀌지 않는 심리입니다. 그래서 이 투자 시장에서는 항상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데 여기를 보통 이렇게 맞고 떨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원래 이렇게 맞고 떨어져야 된다고 이렇게. 근데 안 떨어지고 강하게 밀어 올렸다라는 얘기는 결국엔 뭔가요? 지금 다시 최근에는 매도세가 좀 우위를 점하고 있었지만 다시 매수세가 우위를 점하면서 이 매물을 다 받아주고도 힘이 남기 때문에 돌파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요 매수세가 지금 충분히 뒷받침이 되고 있다는 이 첫 번째 증거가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증거는 뭐예요? 중요한 자리잖아요. 지금 여기가. 이 중요한 자리를 딛고 나서 패턴들을 잘 만들어줘야 된다. 근데 그 패턴들 세 가지 중 세 가지를 항상 설명드리는데 그게 뭐죠? 이중바닥, 삼중바닥, 박스권, 종가로 셋 다 돌파하는 패턴 중 요 셋 중에 한 가지가 나와주면 그때서부터는 이 충분히 강하게 밀어 움직이는 모습들을 만들어 줄 수 있고, 의미를 해석해드리면 여기 매수랑 매도랑 치고받고 서로 이 레프트 훅, 라이트 훅 날리면서 서로 싸웠으니까 이런 그림들이 나와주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종가로 돌파가 나왔다는 건 뭔 얘기야? 매도세를 결국엔 넉다운 시키고 돌파가 나왔다는 얘기요. 이겼다는 얘기죠. 근데 그 그림까지 지금 이 중요 자리로 물고 나와줬어요? 안 나와줬어요? 여기를 돌파하는 것만으로도 대단한데 여기서 지금 이 패턴, 이중바닥형 패턴까지 완성시키면서 나왔다라는 건 여기를 아주 강력한 저점으로 만들겠다라는 얘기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충족시켜 줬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매수가 완전히 잡아먹은 움직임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앞으로 계속해서 기대할 수 있는 폭들이 남아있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좀 참고하시고, 여기 돌파가 나왔으니까 이제부터는 어디가 뚫리면 안 돼요? 여기는 우선 당연히 뚫리면 안 됩니다. 저점을 잡은 신호라 그랬잖아요. 여긴 당연히 뚫리면 안 되고, 여기서 지금 돌파까지 나와준 상황에서 이 돌파봉을 이제 기점으로 해가지고 조금 흔들다가 움직일 가능성은 있어요. 아무래도 올라오면서 힘을 아예 안 쓴 건 아니기 때문에 약간 휴식, 마치 등산을 하다가 벤치의 중간에 앉아가지고 이 이온 음료 같은 거 좀 마시고 출발하기 직전 단계에서 여기서 이렇게 살짝 쉬어가는 단계에 나와줄 수 있으니까 오히려 쉬어주고 나서 반등 자리 잡아주면 더 좋은 진입 타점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 깨지지 않는 선에서 흔드는 거는 자연스러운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올라가면 이제 어떻게 움직인다?
기본적으로 요 첫날봉 안에서는 요 밑에는 완전히 매도가 잡아먹은 구간이라서 신저가 뚫리고 절대 보면 안 되는 구간이지만 요 몸통 안에 있을 때는 이 매수세와 매도세가 서로 이게 요 밑에서 잡아놓고 끌어올리는 형상이기 때문에 박스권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자, 그럼 박스권은 하단에서 저점 잡은 신호 나오면 뭐야? 상단까지 가보려고 하는 게 기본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결국 큰 흐름상 여기까지는 충분히 가능성은 열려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3,000원부터 9,000원까지 하루 만에 3배를 뽑아버렸죠. 이런 경우는 예시를 들어서 비유를 해드리면 부산에서 서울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부산에서 서울까지 여러분들 진짜 급한 경우를 제외하고 운전하고 간다라고 했었을 때 중간에 휴게소에 한번 들려가지고 뭐 밥을 먹던지 화장실을 들리던지 뭐 아니면 주유를 한다든지 요런 것들을 보통 중간에 들려서 하고 가잖아요. 결국 박스권 상단까지 가는 그림을 만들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보지만 중간에 약간 휴게소에 들려가지고 정비를 하고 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눌렀다가 이렇게 반등 나온 시점들은 타점으로 봤었을 때 괜찮고, 올라올 때 요 4,000원 정도 자리에서 한번 휴게소 라인이거든요. 요 몸통이랑 꼬리가 분리되는 라인. 여기에 휴게소 라인이라서 휴게소에서 잠깐 쉬었다 갈 수는 있어요. 여기서 시간이 지체되는 게 싫으신 분들은 분할익절 조금 챙겨놓고 보시면 훨씬 더 편안하게 끌고 가실 수 있을 거니까 4,000원 라인 정도를 1차 목표가 삼아서 분할익절 한번 해주시고 나머지 물량이 터지면서 넘어가 주게 되면 그때 9,000원까지 큰 각을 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들 토대로 여기 눌렀다가 반등 나오는 이런 세밀한 타점들이 나올 수도 있고요. 올라오게 됐었을 때 중간 대응 해주면서 목표가들에 도달하게 됐었을 때 부분 익절 혹은 전량 익절을 해야 되는 타이밍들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정보 공유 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같이 정보 공유를 하면서 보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보시면 더 좋겠다. 영상에서도 뭐 물론 다 설명을 드리려고 하지만 영상은 지금 찍고 있기 때문에 다음에 모든 변수들을 다 실시간 있게 담아내서 다 말씀드릴 수 있는 현실적으로 어렵겠죠. 그런 부분 보완해 주려고 같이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게 알림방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병행하시면 훨씬 더 도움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